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소연쌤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어, 바이올렛 염색 시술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위쪽과 아래쪽 보시면 컬러가 되게 다르게 지금 퇴색되어 있으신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차분한 바이올렛 염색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laughs> 시술 전 헤어 컬러이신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위쪽 컬러와 아래쪽 컬러가 이렇게 얼룩이 져 있는 상태예요. 위쪽은 노란기가 남아있고 아래쪽은 살짝 이렇게 붉은기가 남아있는 상태인데 오늘 염색 시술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바이올렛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올렛 염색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지금 색깔을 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드라이볼을 한 상태인데 드라이볼을 빼고 느낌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드라이볼을 뺀 상태에서 컬러감이에요. 옷 컬러가 화이트냐 노랑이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 보일까봐 둘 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고, 시술 전에는 안쪽과 끝쪽에 얼룩이 되게 많이 있었지만 지금은 전체 염색을 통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원톤을 맞춰드렸기 때문에 머릿결도 건강해 보이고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피부가, 아, 피부도 밝아 보이면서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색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귀엽게 이렇게? 네, 소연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laughs> 어, 센스 있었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나중에 머리 약간 이렇게 묶어도 예쁠 거예요. 어, 앞머리 살짝 꼬아줄까?
아, 네, 좋아요.
어, 앞머리 살짝 꼬아 올리게 하는 거야. 아! 이 나이 때만 내가 할 수 있다면서 막. 이렇게.